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시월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. 십팔일 날 뉴스가 떴습니다. JP모간 가장 매력적인 투자 기회. JP모건은 열심히 일하고 한국 시장에서 열심히 돈을 긁어가고 있습니다. 회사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고 뭐 비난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. 하지만 이런 기사를 내고 돈을 받아 처먹는 기사, 기자, 금융감독, 행정기관 일을 안 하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누군가는 아마 매수를 했을 겁니다. 이 지점에서 또 큰 손실을 보고 있을 게 뻔하고요. 역시 예상과 같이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. 외국인은 공매도 또는 수익 실현하고 있고요. 금투 포지션이 조금 배당 영향인지 앞으로 짐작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매물로 나온다, 투매 나온다면 급락이 불보듯 뻔합니다. 오늘은 역시 지수가 빠지면서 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. 자, 현대로템을 매매를 했었는데요. 뭐 확인하고 천천히 들어가도 괜찮은 시, 시조가, 시, 어, 시총이 삼 조가 넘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구간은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 정도 매매를 했고요. 이후는 성공률이 낮아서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